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아시죠? 뒷공간 없는 거. 1.2톤 표준캡 20년에 38,000km 탔고요. 당연히 1.2톤은 수동밖에 안 나오죠. 요소수 들어가는 방식이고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요거는 아직까지 제조사에서 AS 기간 한 달 남아 있어요. 제가 하체 때 조금 이따 하체 때 한번 기름 새고 이런 거 있으면은 AS 신청해 놔 놓겠습니다. 예. 외관 깨끗합니다. 적재함 바닥 다 돼 있고요. 출고 당시 그대로입니다. 네, 타이어 출고 당시 그대로고요. 스페어 타이어 나중에 하나 써먹으시면 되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스페어 타이어 출고 당시 그대로입니다. 뒤쪽에 후방 감지기 다 달려 있고요. 요소수통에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적재함에도 큰 짐을 안 실는 듯 합니다. 보니까. 자, 실내로 와서요. 썬팅 뭐 다 돼 있습니다. 전면, 측면 다 돼 있고요. 시트 상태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서랍장 괜찮고요. 콘솔 안에 서비스 매뉴얼 여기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뒤쪽에 출고품 그대로 비상공구, 삼각표지판 다 있습니다. 제발 엔진오일 새고 있어라. 제발. 제가 AS 한번 보내드릴게요. 차차차차. 제발 새라. 아, 벨트 때문에 또 안 올라가나. 어우, 덥네요, 더워. 벨트를 요 딱 끼가놨구나. 자, 기름 새고 없어요. 아, 기름 새야 되는데. 새야 이거 AS 보내드리고 접수해가지고 나중에 사가시는 분 좋은데. 기름 한 방울도 새는 거 없고요. 라지에타에도 물 한 방울도 안 비칩니다. 아, 아깝다. 깨끗합니다. 요건 또 하체 때 제가 한 번 더 점검해 봐 드릴게요. 이치.
예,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상태도 괜찮습니다. 지붕 역시도 깨끗하고요. 그렇지. 리모컨 키, 예비키 다 있고요. 38,000km 주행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확인시켜드리고, 사이드미러 접이, 미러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통풍 시트까지 다 있고요. ABS, USB, ABS VDC 다 달려있고요. 일단 오디오, 핸들 리모컨 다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2채널 정상적으로 나옵니다. 아, 에어컨 시원하네요. 와, 이제 통풍 시트 없는 거 못 탈 듯 합니다. 통풍 시트 해놔니까 엉덩이 부분이 굉장히 시원하네요. 예, 엔진 소리 좋고요. 예, 기어 걸림없이 잘 들어가고요. 자, 키로수 굉장히 짧은 1.2톤 표준캡 하나 들어왔어요. 이 차도 저희 마당에 며칠 안 있을 듯한 차입니다. 빨리 오셔서 구경하시고 사가시면 될 듯해요. 자, 계속 하체 영상 가서 기름 새는 거 있으면 제가 AS 접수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AS 기간이 몇 개월 남아있기 때문에요. 23년 10월까지입니다. 한 달 정도 남아있네요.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제가 하체에 기름 새고 이런 부분 한번 점검해 봐 드릴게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 다 되어 있고요. 출고 당시 타이어 그대로 매달려 있고요. 요소수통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없습니다. 예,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뒤쪽에 실린더 기름 새는 부분도 없습니다. 반대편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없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배기구 라인도 깨끗합니다. 자, 중요한 게, 자, 미션 쪽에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없고요. 엔진오일 좀 비치면은, 야, 이거 AS 가면 되는데, 예, 엔진오일 역시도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네요. 라지에이터 역시도 새고 그런 거 없고요. 당연히 사고 유무도 없고요. 아니, 저조소 AS 기가 남아있기 때문에요. 차 사가 나가셔서 제가 볼 때는 충분히 더 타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엔진오일도 교환해 놓으셨네요.
전륜 타이어도 새거나 다름없고요. 기름 새고 절대 그런 거 없네요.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아있고요. 자, 키로수 짧은 차입니다. 표준캡 귀한 거죠. 자, 빨리 오셔서 구경하시고 이거 사가시면 될 듯 합니다. 깨끗합니다, 차가. 자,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